오늘 소개할 유물은 2500년이 지난 지금도 종이를 자를 만큼 날카로운 전설의 검입니다. 중국 고대의 왕, 월왕 구천이 직접 만들었다고 전해지는 이 검은 시간도 녹도 이기지 못한 신비한 힘을 지니고 있죠. 월왕구천검. 이 한 자루의 검에는 왕의 복수, 고대 기술의 비밀, 그리고 인간의 의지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. 1965년 중국 후베이성 수이현의 한 고분. 고고학자들이 흙더미 속에서 이상하게도 반짝이는 물체를 발견했습니다. 처음엔 단순한 청동 조각이라 생각했지만 그것은 완벽한 형태의 고대 검이었죠. 더 놀라운 것은 그 상태였습니다. 무덤 속에 2000년 넘게 묻혀 있었는데도 녹이 슬지 않았고 검날은 여전히 반짝이며 종이를 잘라낼 정도로 날카로웠습니다. 이 검은 이후 월왕구천검이라 불리며 중국 전체를 뒤흔드는 발견이 됩니다. 이 검의 길이는 약 55cm, 무게는 875g. 검의 자루에는 금과 청록색 유리가 박혀있고 몸통에는 정교한 비늘무늬 문양이 새겨져 있습니다. 현대 과학자들이 분석한 결과 이 검은 구리 80%, 주석 20%의 완벽한 비율로 만들어진 청동 합금이었습니다. 그리고 표면에는 미세한 산화막이 형성되어 있어 공기나 수분에도 녹이 슬지 않게 보호하고 있었습니다. 이 정도의 기술은 현대의 금속 처리 수준과 맞먹는 수준. 도대체 춘추시대의 장인들은 어떤 기술로 이걸 만들었을까요? 검의 몸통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금색으로 새겨진 8개의 글자가 있습니다. 이 글씨는 고대 초문자체로 되어 있었고 해독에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 결국 전문가들은 이렇게 읽었습니다. 월왕 구천이 스스로를 위해 만든 검. 이 문장을 통해 이 검이 바로 춘추시대 월나라의 왕 구천의 검임이 밝혀졌습니다. 그리고 그 이름은 곧 복수의 왕을 상징하게 되었죠. 월왕 구천은 오나라와의 전쟁에서 패배해 포로로 잡혔던 왕입니다. 굴욕을 견디며 복수를 다짐했던 그는 와신상담 나무 위에 눕고 쓸개를 핥으며 복수를 다짐했다고 전해지죠. 그 후 구천은 수년간의 준비 끝에 결국 오나라를 멸망시켰습니다. 그의 복수와 인내의 상징이 바로 이 검, 월왕구천검이었습니다. 이 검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왕의 의지와 자존심을 상징하는 정신의 검이었던 것입니다. 하지만 아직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가 있습니다. 이 검이 발견된 곳은 월나라의 중심지인 저장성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초나라 땅이었습니다. 어떻게 월왕의 검이 이 먼 곳에서 발견된 걸까요? 전쟁 중 빼앗겼을 수도 있고 후대의 왕이 전리품으로 보관했을 수도 있습니다.
혹은 누군가가 특별히 숨겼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게다가 금속학자들은 아직까지도 이 검의 부식 방지 기술을 완전히 재현하지 못했습니다. 고대인들이 사용한 잃어버린 금속공예 기술, 그 비밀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. 2500년이 지나도 변치 않은 월왕구천검. 이 검은 단지 한 왕의 무기가 아니라 고대 문명의 놀라운 지혜와 인간의 집념이 만든 예술 작품입니다. 지금도 중국 박물관의 유리관 속에서 그 검은 여전히 빛나며 속삭입니다. 진정한 강함이란 시간도 녹도 이길 수 있는 의지다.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으로 다음 미스터리 문명 이야기도 놓치지 마세요.